오늘 코인 동향을 좀 보고 오늘 볼게요. 오늘 좀 일찍 끝내도록 하겠다. 아홉 시 안 넘었는데요. 비트코인 이만 달러 지지선 붕괴 시나리오는 바닥 예측은 불, 불가능한 수준. 언제 나왔죠? 오늘 오후 네 시 거의 한 다섯 시 다 돼서 올라온 거네요. 비트코인 가격이 이만 달러 선을 내주며 현재는 얼마예요? 현재는 이만 천구백 달러죠, 지금. 이만 달러 선을 내주며 오늘 얼마 달러까지 내려 내주며 상황은 더 나빠지고 하락세가 가속화될 것이라는 분석이 나왔다. 그죠? 어, 하락세가 가속화될 것이라는 분석. 십사 일 포브스에 따르면 오안다의 수석, 수석 시장 분석가 에드워드 모이아는 비트코인 급락이 지속, 지속되고 있는 가운데 바닥 예측은 불가능한 수준이다. 전날 글로벌 암호화폐 시총은 일억 달러 이하로 내려갔고 시장 내 투심은 상당히 위축됐다고 진단했다. 그는 세계 각국의 긴축적 통화 정책에 따라 암호화폐는 대표적인 투기 자산으로 인식되고 있으며 이는 글로벌 암호화폐 시장의 유동성 고갈로 이어지고 있다고 설명했다. 뭐 투기 자산일 수 있죠. 지금 투기이기 때문에 당연하죠. 지금 뭐 다 투기를 보고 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비트맥스 공동 창업자 아서 헤이즈도 트위터를 통해 어, 만약 비트코인 이만 달러, 이더리움 천 달러가 깨지면 옵션 시장 내 헤지 수요로 인해 현물 시장에서 막대한 매도 압력이 발생할 수도 할 수 있다고 분석했다. 할 수도 있다고가 아니라 할 수 있다고 분석했다. 그런 더블유비티씨와 이더에 대한 on-chain 데이터를 살펴보면 대부분 청산이 발생했다면서 대비 데리비트에서 현재 대부분의 옵션 미결제 약정의 행사가는 비트코인 이만 달러, 이만 이더리움 천 달러 수준에 몰려있다고 전했다.
해당 옵션 행사가를 중심으로 대규모 장외거래 구조와 상품이 추정될 수, 어, 상품이 있다고 추정할 수 있는데 풋옵션 매수자의 경우 델타 헤지를 위해 현물을 팔아야 한다. 행사가에 가까워질수록 숏델타가 비선, 비선형적으로 증가한다. 이것이 감마다. 한마디로 행사가에 가까워질수록 현물시장 내 매도 압력이 세진다는 설명이다. 특히 암호화폐 on-chain 데이터 분석업체 글래스노드는 전날 주간 보고서를 통해 암호화폐 시장의 약세가 계속될 것으로 전망되며 암호화폐 가격의 추가 하락이 뒤따를 것이라고 전망했다. 현재 비트코인의 펀더멘탈은 약화되고 있고 장기 보유자들도 상당한 손실을 보이고, 보고 있다. 최근 비트코인의 가격 움직임은 이천십오 년도 어, 이천십오 년에서 이천십팔 년의 모습과 유사한 형, 유사한 모양새다. 어, 가격 움직임이 이천십오 년에서 이천십팔 년도, 이천십팔 년도와 비슷한 모양새다. 볼까요? 없네. 십팔 년도. 요, 요, 요 상황을 보고 갑니다. 바이낸스도 급락이죠. 한 확실히 처리죠. 확실히 처리죠. 추가 하락을 한번 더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저녁 이후로 한번 보고요. 이게 추가 하락할지 올리는지를 한번 보면은 좋네요. 어? 이어 최근 전통 금융시장과의 동조화 움직임은 비트코인 가격이 더 큰 타격을 입을 수 있음을 암시한다. 주목할 점은 비티씨 장기 보유자들이 현재 단기 보유자들보다 더 높은 비-, 비용으로 비티씨를 사용하고 있으며 이 같은 지표는 과거 비티씨의 사십에서 육십사 퍼센트 하락을 동반한 마지막 급락 전 발생한 바 있다. 마지막 급락 전 발생한 바 있다.
이, 이게 이런 거죠. 이제 예를 들어 채굴, 채굴, 채굴하는 사람들이요. 이 가격이 이렇게 하락하면 채굴 단가가 이제 마진이 안 맞죠. 안 맞. 그러면 어, 이 채굴하는 사람들이 이제 기본적으로 어, 운영하는 비용이 들어갑니다. 쉽게 생각하면 공장이거든요. 어, 전기도 어디에든 돌려야 되니까 전기도 들어가죠. 인건비도 들어가죠. 그죠? 뭐 빚도 낸 게 있을 거고 이러 할 거 아닙니까? 그러면 있는 또 코인을 가지고 있는 코인을 또 팔아야 돼요. 이게 시장에 나오거든요. 시장에 나와야 돼요. 이 가격이 잘 팔아가는 거예요. 그런, 그런 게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장기 투자자들이 이제 손해가 막심하죠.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같은 경우는 삼만 지금 칠백 달러인데 지금 현재 이만, 이만 천 달러도 지금 이만, 이만 천, 천 얼마야 지금? 이만, 얼마입니까? 이만, 이만, 이만 천구백십이 달러죠. 그러면 뭐 이만 이천 달러를 보자. 이만, 지금 이만 이천 달러. 그러면 손해가 지금 심하죠. 몇 프로야? 응? 몇 프로냐? 이게. 퍼센테이지 내가 만들어 놓은 게 있는데 여기 있죠. 보자. 이만, 지금 더 내려갔네. 이만, 이만, 아까 이, 약 이만 이천 달러 했지. 이만 이천 보자고. 이만 이천. 볼게요. 아, 이거 안 해봤네. 이만, 이만 이천이면 보면 지금 마이너스, 어, 거의 뭐, 이십, 이십팔 퍼센트 이상 되죠. 엄청나죠. 전에 제가 얘, 얘기했는데 하나로, 한화로요. 한화로 일 퍼센트면 사백육십억이었거든요. 육십억. 그러면 하나로 계산하면요. 보자. 어, 사백육십억. 예? 음?
엄청나네. 천, 어, 어, 일조 삼천억. 이게 일조 달러 맞네요. 어, 어디, 저, 거기서 봤는데 일조 달러 넘는다는데 일조 달러 맞네요. 일조 달러. 손해를 본다더만, 어, 어마어마합니다, 지금. 어마, 어마어마하게 지금 손해보고 있죠. 또 뒤로, 마이크로 스트래티지가 나온 거 있, 아, 있네. 아, 일억 달러. 그죠? 일억 달러. 이, 여기도 마찬가지. 마진콜. 그러니까 자기들 손실을 보면 이제 은행 빚도 있고 이기 때문에 이제 손실에 손실을 보는 거죠. 결국은, 음, 비트코인을 팔아서, 어, 은행 빚을 갚아야 되기 때문에 악순환이죠. 어, 비트코인이 이만 달러 선을 간신히 유지하고 있는 가운데 은행 빚까지 내서 약 십삼만 개의 비트코인을 보유하고 있는 나스닥 상장사 마이크로 스트래티지가 일억 달러에 가까운 손실을 봤다는 분석이 제기됐다. 십삼 일 블룸버그 통신은 기업용 소프트웨어 제조업체이자 비트코인 거래 큰손 투자자인 마이크로 스트래티지의 비트코인 투자 손실이 십억 달러에 육박한다고 보도했다. 어이구, 예. 십억 달러면 일조, 일조 삼천억 맞죠? 제가 일조 삼천억, 삼천삼십육억 정도 우리 하나로 되는데, 마이크로 스트래티지는 현재까지 삼십구억 칠천만 달러를 투자해 비트코인 십이만 구천이백십팔 비티씨를 구매했는데 일 분기 기준 이 업체의 비트코인 평균 매수 단가는 삼만 칠백 달러 맞죠? 삼만 칠백 달러이다. 어, 그래서 마이클 세일러 최고 경영자의 주도로 비트코인을 집중 매수했고, 어, 지난 이 년 동안 인플레이션 헤지 등의 명목으로 이제 회피 수단으로 어, 회사 대차 대조표에서 현금 대신 비트코인 보유 비중을 공격적으로 늘렸고, 비트코인을 사기 위해 은행 빚까지 냈는데, 지난 삼월에 이억 오천만 달러를 대출을 받았고, 어, 그래서 이걸로 빚, 이 빚으로 비트코인을 더 구매했는데, 이게 삼월이죠. 삼월달. 삼월달에 구매한 게 이제 요때죠. 또 추적합니다. 우리가 얘기했던 거. 이거 이때입니다. 이때. 요, 요때 집중, 집중 매수 구간이 있었죠. 어, 이때. 어, 이월, 이월, 이월 십, 십 언제부터 사월 오일 사이에 에, 집중 매수했댔죠. 이때. 아, 이때 적어놓은 게 있는 것 같은데 한번 볼까요? 어, 이월 십오일부터 사월 오일 사이에 집중 매수. 삼만, 사만 오천칠백십사 달러. 비싸게 샀죠. 굉장히 비싸게 샀다. 이, 이월, 이월 십오일부터 사월 오일 사이. 그죠? 제가 한 말 맞았죠? 이월 십오일부터 이월 십일이 여기니까 십오일부터 사월 오일이 여기죠. 사월 오일 사이에 이월 십오일부터 사월 오일 요 사이에, 요 사이에, 어, 집중 매수했다. 사만 달러 넘게 평, 평단가, 어, 매수했다. 그런 얘기죠.
삼월달 그때 삼월달에 은행에 이억 오천만 달러를 <laughs> 대출받아가, 와, 이때가 완전히 악이었, 완전히 최악이었네, 그죠? 이때가, 야, 완전 최악이었다. 요때죠, 요때. 아, 이월 십오일부터 십오일, 요때, 요때부터 사월 오일 때 요때 사이. 평균 단가가 사만 오천 달러. 이, 이 수준이죠. 이 정도 수준. 이때 집중 매수했다는 얘기라. 이때. 항상 전에 얘기 드렸잖아요. 여기 일 차 지저 구간인데, 집중 매수했으면은 요 사만 삼천 오천 달러 밑에 요, 요 구간에 있어야 되는데, 요, 요때 집중 매수한 거라. 이게 왜? 이게 상승 갈 줄 알았거든. 이 차 상승, 내가, 그래서 제가 비트 대망 이 차 상승이랬잖아요. 이때. 요때가 일 차 상승인데, 일 차 상승, 요때가 이 차 상승이에요. 누구나 다 그렇게 생각한다 했죠. 비트 대마왕도 요때. 어때요? 어, 일 차 지저구간을 돌파하고요. 이 차 지저구간을 뚫지 못하고, 그러니까 지난 삼월 십삼일 이후에서 삼월 이십팔일까지 상승을 주고요. 조정 주고 올려서 갈 거라 했죠. 요때. 요때 거의 매수 다 했다. 이게 요때. 안 그랬으면 쉽게 생각하면 요 사이에, 요 안에서 여기서 매수하는 게 맞죠. 요때보다 가격이 낮으니까. 근데 예, 전문가들은 그러지 않죠. 왜? 시기를 보는 거죠. 아, 요때 예, 뚫고, 어, 뚫고 조정 주고 간다 이런 거예요. 요때. 여기는 변동성이 큰 구간이고요. 어, 잘못하면은 하락하는 구간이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는 전문가들 매수 잘 안 한다. 특정 지지저항을 뚫어주고, 그래서 우리가 지지 구간, 저항 구간 하는 말이 그렇습니다. 여기를 뚫어줘서 안착을 해서 가라, 간다, 그럼 여기서 매수한다 이 말이죠. 그래서 여기서 일 차 지저를 뚫어주고 이 차 저항을 뚫지 못하고 여기서 조정 주고 안착해서 있다가 올라간 거죠. 가는데 못 가고 떨어진 거죠. 요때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마이크로셀러가 집중 거의 여기에서 매수 다 한 거죠. 요 당시 평당, 평균 단가가 어, 얼마였냐면은 얼마 그렇게 굉장히 가격대가 높다 이 얘기죠. 가격대가 얼마였냐 하면은 제가 보여드렸죠. 그때 에, 단가가 얼마였냐면 여기 있죠. 여기 평단가가요. 이렇게 보면 뭐라고 되어 있냐면 사만 오천칠백십사 달러. 이월 십오일부터 사월 오일 사이에 사만 오천칠백 달러. 굉장히 높죠. 충분히 이해가 가죠. 근데 예, 상당히 높았다. 결과적으로 어, 결과적으로 못 올라가기 때문에 이거는 오로지 푸틴의 우크라이나 사태로 인해서 핵 벙커 나오고 요 당시에 산 거라 이게. 어리석게. 우리도 뭐 적어도 비트 대망 요때 조정 주고 또 삼월 이십팔일 날 저항받고 떨어지고 사월 일일 날 요때 올려서 사월 오일 요때 간다 생각해요. 일 차 상승, 이 차 상승. 이때는 요때보다 요때가 확실히 간다 생각, 저도 느꼈죠. 요, 요때 일 차 지저를 뚫어주고 삼월 십삼일 이후로 해서 처음으로 뚫어줬죠. 뚫어주고 조정받고 간다. 네, 거의 다 요때 요, 요, 요 금액대 매수한 거죠. 무릎을 딱 치면서 요 샀겠죠. 요때. 야, 요때 사라. 근데 푸틴이 푸틴, 푸틴으로 인해서 떨어진 거죠. 떨어진 거죠. 결국은 이만이 내려온 거예요. 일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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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하나로 일조, 일조 삼천, 사천억 이게 되죠. 엄청난 금액이, 어, 말도 못하죠. 그래서 뭐라고 얘기하냐 보면, 어, 비트코인 가격이 이, 이, 최근에 삼월에 이억 오천만 달러 대출 받아서 <laughs> 저짓했는데 이만 이천 달러 아래로 폭락하면서 장부상 비트코인 손실액은 십억 달러에 이르게 됩니다. 일조 달러 넘는다는 얘기죠. 비트코인 빚투를 한 <laughs> 마이크로 스트래티지는 담보대출 증거금을 은행에 추가로 납입해야 하는 마진콜 위험에 직면했다. 제가 얘기 드렸죠. 이 업체는 지난달 실적 발표 컨퍼런스 콜에서 비트코인이 이만 천 달러를 하락할 경우 마진콜에, 마진콜에 직면하게 된다고 공개한 바 있다. 지금 이만 천 달러 밑, 지금 얼마야? 이만, 지금, 지금 이만 이천이네. 어우, 살짝 올랐네요.
이, 이, 이로 인해서 그 주가도 지금 마이크로스트래티지 주가가 또 이십오 퍼센트 이상 폭락했죠. 그렇습니다. 아, 야. 살짝 지금 살짝 올랐네. 살짝. 증시 일단 진정세, 연준 칠십오 피 금리 인상 전망, 비트코인 하락. 이거 이제 선, 이미 이제 선반영 다 되고 있는 거죠. 트론도 요즘 얘기를 많이 하더라고, 트론도. 트론은, 트론은 좋게 보고 있는데 요즘 트론의 얘기가 많더라고요. 트론이. 위험하다니 어쩌니 막 그러더라고요.